대법원 88누 12158 판결 보시겠습니다. 이 판결은 행정권한의 위임에 관해서 다투고 있고 그 중에서도 재위임의 근거 규정이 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법률로는 정부조직법과 행정권한의 위임 및 임탁에 관한 규정을 둘 수 있으며 화물자동차 사업 면허의 처분 취소를 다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칙에 의해서 교통부 장관의 승인이 필요한지 여부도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사인인 원고는 홍성담이라는 개인이고요. 피고는 용인군수입니다. 용인군수는 자동차 정류장법에 근거하여서 원고인 사인에 대해서 자동차 정류장 사업 면허에 대한 취소 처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안은 법령의 해석에 관한 것이 주된 쟁점이 되었습니다. 먼저 자동차 정류장법 제25조를 보면 면허 등의 취소는 교통부 장관이 하도록 하고 있고요. 다음 각 호의 1에 해당할 때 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사안의 경우에는 이 내용 자체가 문제된 것이 아니라 권한, 그 처분권자의 권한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내용은 이와 같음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십니다. 자동차 정류장법 제34조에서는 권한의 위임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교통부 장관은 이 법의 규정에 의한 권한의 일부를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의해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그리고 도지사에게 위임할 수 있다라고 해서 교통부 장관이 원칙적으로 권한을 가지고요. 이를 도지사에게까지는 위임할 수 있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근거해서 시행령에서도 교통부 장관은 법 제34조의 규정에 의한 권한을 서울시장, 직할시장 또는 도지사에게 위임한다고 하고 있고 구체적인 사항으로 자동차 정류장 사업면허의 취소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정을 보시면 모법이죠. 이 근거가 되는 법률에서는 교통부 장관이 서울 또는 부산시장 및 도지사에 대한 위임 가능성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용인이기 때문에 경기도지사에 대한 위임을 규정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고 군수에 대한 재위임 규정은 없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용인 군수의 처분이 적법한지에 대한 것이 쟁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근거 법률, 모법에서 규정이 없을 때 일반 법률인 정부조직법을 근거로 하여서 처분을 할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되겠습니다. 정부조직법 5조를 보시면 행정기관은 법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그 소관사무의 일부를 보조기관 또는 하급 행정기관에 위임하거나 다른 행정기관, 지자체 또는 그 기관에 위임 또는 임탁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위임 또는 임탁을 받은 기관은 필요한 때에 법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하급 행정기관에 재위임할 수 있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재위임에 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행정권한의 위임 및 임탁에 관한 규정에 의해서 도지사는 행정의 능률 향상과 주민 편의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는 수임 사무의 일부를 그 위임기관의 장의 승인을 얻어서 규칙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군수에게 재위임할 수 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규정 제4조를 적용을 한다면 재위임이 가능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도지사가 위임기관의 장의 승인을 얻어서 규칙에 따라 위임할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위임기관의 장의 승인은 필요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법령에서는 정부조직과 위임임탁 규정에 의해서 재위임 가능성을 규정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사안은 정부조직법에 근거하여 제정된 위임임탁 규정 제4조에 따른 재위임이 가능한지에 관한 내용인데요. 즉, 모법에 특별한 근거 규정이 없을 때 재위임에 관해서요, 용인군수의 처분에 관한 재위임에 관해서요, 일반 법률에 의해서 처분을 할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되는 건데요. 이에 대해서 원심의 입장과 대법원의 입장이 다르게 나옵니다. 먼저 원심의 입장을 한번 보시고 대법원의 입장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심에서는 정부조직법 제5조 1항도 국가의 권한 위임 임탁에 관한 대강을 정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볼 것이지 이를 권한 위임, 재위임의 근거 규정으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행정권한의 위임 임탁에 관한 규정, 경기도 사무위임 규칙에 의해서 수임한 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수임한 사무의 일부를 재위임할 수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지사가 그와 같은 위임을 함에 있어서 승인을 얻었다고 볼 자료도 없다라고 보아서 위 처분은 내부적인 사무처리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하여 그 보조기관이 하급 행정기관으로 하여금 그 권한을 사실상 행사하게 하는 이른바 내부 위임 규정에 따른 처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는 법령에 따라 특정 기관을 수임기관에게 이전하는 권한 위임 규정으로서의 효력이 없는 근거에 근거하여 이루어진 처분이기 때문에 위법한 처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대법원의 판단 보시겠습니다. 자, 대법원은 정부조직법 제5조 1항의 규정은 법문상 행정권한의 위임 및 재위임의 근거 규정임이 명백하다라고 보았습니다. 정부조직법이 국가행정기관의 설치, 조직과 직무 범위의 대강을 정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하여서 그 이유만으로 같은 법의 권한위임 및 재위임에 관한 규정마저 권한위임 및 재위임에 관한 대강을 정한 것에 불과할 뿐 권한위임 및 재위임의 근거 규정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부조직법 제5조 1항의 규정도 재위임의 근거 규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규정에 근거하여서 도지사로부터, 경기도지사로부터 용인군수에게 위임된 것은 적법한 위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사안으로 권한 위임을 규정한 도의 규칙에 대한 위임기관의 장의 승인 유무가 직권조사 사항인지에 관해서도 판단을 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로 읽어보시면 도지사 등은 정부조직법 규정에 의하여 제정된 행정 권한의 위임 및 위탁 규정에 의하여 위임기관의 장의 승인이 있으면 그 수임된 권한을 다시 위임할 수 있을 것이고, 위 경기도 사무처리 규칙에 대해서는 교통부 장관의 승인이 있었는지 여부는 규칙의 유효 요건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원심으로서는 이를 직권으로 조사해서 그 유효 여부를 판단하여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고 승인을 얻었다는 증거가 없다고 하여 이 경기도 사무규칙을 권한 위임 규정으로 볼 수 없다고 본 것은 이 판결 결과에 영향을 미치게 하였다 할 것이므로 이 원심의 내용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참고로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면 정부조직법 제5조 1항에 기하여 제기된 행정 권한의 위임 및 임탁에 관한 규정 제4호에 관한 권한 재위임이 적법하다라는 것을 우리 법원이 인정을 하고 있는 판례에 해당합니다.